우크라이나 전쟁과 세계의 집단의식. 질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 세계의 집단의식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전쟁 후 세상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상승 마스터 성 저메인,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2022년 우크라이나 웨비나. 물론 이 질문에 대해 자세히 분석하려면 몇 시간이 걸리는 매우 광범위한 질문이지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집단의식에 매우 광범위한 각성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나라에서 볼 수 있지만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민주주의 국가들에서 러시아에 대한 태도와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을 포함하여 고의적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하거나 약화시키려는 국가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몇 년 안에 매우 큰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유사점을 찾고 싶다면 2001년 11분의 9 사건 이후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여러 번 언급했듯이 그 이후에 일어난 모든 일이 이상적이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앞으로 일어날 일, 일어나고 있는 일은 물론 민주주의 국가들이 푸틴이나 그의 정부가 말하는 것을 믿을 수 없다는 매우 단순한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많은 국가도 같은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을 집단의식에서 볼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국가들 중에도 민주주의를 조금이라도 무너뜨리고 서방의 영향력을 줄이려는 푸틴의 노력에 어느 정도 동조하는 국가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푸틴이나 그의 정부가 말하는 어떤 것도 심지어 서면 합의도 믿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푸틴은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이유 없이 그저 기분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이유에서든 자신이 체결한 합의를 변덕스럽게 위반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집단의식의 변화입니다. 중국에서도 이에 대한 인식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진핑 주석이 올해 초나 그 이전에도 말했던 것과는 달리 중국은 푸틴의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무엇이 자국의 이익에 부합하는지를 고려하며 러시아가 자신에게 이익이 되거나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만 러시아 편에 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국가가 2차 세계대전 이후 확립되었다고 생각했던 세계 질서가 실제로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갑작스럽게 깨달았다는 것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세계 질서라고 말하는 것은 사람들의 분별력을 키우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나는 푸틴이 서방이 지배하고 서방이 힘을 사용하는 세계 질서에 관해 이야기할 때 푸틴처럼 서방이 유일한 힘이 아닌 새로운 세계 질서를 강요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다른 국가로부터 공격받지 않을 것임을 알 정도로 서로를 신뢰하는 국가들이 있는 세계 질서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민주주의 국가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국가들도 자국 내에서 더 나은 미래를 건설할 수 있고 이웃 국가가 갑자기 쳐들어와 정복하고 점령해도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만과 약탈, 정복의 시대는 끝났다는 인식은 민주주의 국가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존재해 왔습니다. 물론 많은 국가가 각성하고 이 세계 질서에 위협이 될 수 있는 특정한 지도자, 특정한 국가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지금, 이러한 인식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공하도록 허용되면 평화뿐만 아니라 대부분 국가에서 증가하고 있는 번영도 위협받을 것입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를 비난하고 러시아와 분리하려는 중국의 태도를 보고 한 발 물러서서 러시아와 중국과의 관계를 평가하기 시작한 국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식적인 수준에서는 이런 모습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이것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집단의식에는 매우 많이 존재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국가가 재평가하게 만드는 큰 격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까지 러시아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과거 소비에트 연방공화국 중 일부는 한 발 물러서서 푸틴이 다음에 자국을 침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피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이것은 정체성, 멘탈, 감정 수준에서 물리적 수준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푸틴은 푸틴 이후에도 러시아가 스스로 빠져나오기 매우 어려운 구덩이에 러시아를 파묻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서유럽에서 러시아 에너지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화석 연료로부터 독립하고 대체 에너지원과 재생 가능 에너지에 이전보다 더 많은 투자를 하겠다는 결심과 같은 다른 많은 파급 효과도 있습니다.
이는 또한 앞으로 몇 년 안에 유럽에서 러시아나 중동에서 석유와 가스를 수입하지 않는 국가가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